안녕하세요. 조용히 회사 다니는 사람입니다. 저번 영상에 가끔 댓글을 남겨주시던 분께서 오랜만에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처음엔 S&P 500만 살 거라 하지 않았나요? 포트폴리오에 뭐가 많이 생겼네요. 그렇습니다. 제가 초창기에 유튜브 영상을 만들 때는 이렇게까지 아파트를 팔고 월세 살면서 전재산을 미국 주식에 투자할 것을 생각하지는 못했습니다. 결국 제가 바라던 방향대로 삶이 흘러가다 보니 유튜브를 하는 중에 외국계 회사에서 또다시 국내 대기업으로 이직을 하게 되었고, 출퇴근 거리가 엄청 멀어지면서 이사를 갈 수밖에 없어졌습니다. 이런 고민의 흔적들이 제 지난 영상에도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유튜브에 제 생각을 풀어낸다는 게 또 이런 점에서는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영상으로 기록하는 다이어리 같은 느낌이니까요. 아무튼 원래는 실거주 한 채에 S&P 500만 모아서 조기 은퇴를 하겠다 였었지만 이제는 4년 계약한 월세 아파트에 거주하는 무주택자가 됩니다. 제 채널에서 가끔 귀중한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의 의견에 따르면 본인들도 S&P 500에 장기로 투자하는 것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기는 하지만 굳이 실거주 아파트 한 채까지 팔아가며 전재산을 주식에 투자하는 것에는 심리적 안정감 측면에서는 회의적인 의견을 피력해 주셨습니다. 저 또한 심리적 안정감 측면에서 고민이 많았고, 이때쯤에 평소에도 업무 때문에 유료 결제까지 해가면서 사용하던 AI 고급 모델인 챗GPT O3, 제미나이 2.5 프로, 그리고 그록 4로 제 상황에 맞는 포트폴리오를 추천받아 보기로 했습니다. VOO 70%, BND 30%로 구성하는 최초 포트폴리오에서 VOO, VXUS 채권 ETF로 구성하는 보글헤드 3펀드 포트폴리오 정도로 생각을 바꿔가던 중에 AI와 함께 추가로 검토하면서 지금의 포트폴리오가 최종 도출되게 되었습니다. 비중은 VOO 35%, SCHD 20%, QQQ 10%, VXUS 10%, SGOV 15%, BND 5%, IAU 5%입니다. 총 7종목이고 많아 보이지만 현재 자산 규모상 가장 비중이 작은 BND나 IAU에도 전체 투자금 기준 비중으로 보면 5천만 원에 다다르게 투자가 됩니다.
무주택자이면서 전 자산이 금융자산에 투자된다는 점에서 언젠가 있을 주식시장의 급락과 월세 인상을 포함한 인플레이션의 압박을 견뎌내야 합니다. 하지만 이런 다소 용감한 도전을 하게 된 데에는 아직 40살도 되지 않은 젊은 나이와 아내나 저나 비교적 안정적이고 탄탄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런 도전을 해볼 만한 준비가 충분히 되어 있다 생각했습니다. 저는 이 활동들을 슬로우 파이어라 부르기로 했고, 슬로우 파이어의 기반 동력은 안정적인 직장 생활입니다. 그래서 전재산, 금융자산에 투자하는 상황에서 시장 상황에 일희일비한다거나 너무 자주 포트폴리오에 대해 고민하기보다는 이 정도를 정해놓고 월급날에 많이 빠진 종목에 물을 주는 방식으로 추가 투자를 하고 6개월에 한 번 정도나 대대적인 rebalancing을 하는 선에서 챗GPT와도 의견 합치를 받습니다. 그리고 월세도 내야 하는데 이건 기존의 주택담보대출을 갚던 선에서 월세를 지불함으로써 이질감이 들지 않게끔 조정을 했습니다. 게다가 추가로 배당금을 연간 2천만 원가량 편성해서 월급에서 월세 충당하는 것과는 별개로 월세를 살아서 돈이 안 모이는 것 같다, 이런 심리적 착각을 배제하기로 했습니다. AI가 뻥을 치는 이른바 hallucination 현상에 대해서도 이미 현재 다니는 회사에서 받았던 AI 사용 방법 그런 강의를 통해 극복하는 방법을 알았고, 그것을 적용함과 동시에 여러 모델에게 교차 검증을 시키기도 했습니다. 결론은 전재산, 금융자산에 투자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이것 때문에 슬로우 파이어의 기본 동력인 직장생활에 영향을 받고 싶지 않았고, 그래서 아이러니하게도 더 심리적 안정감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7가지 ETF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가장 높은 비중은 S&P 500 ETF인 VOO와 타이거 미국 S&P 500입니다. 네, 이 정도로 제 포트폴리오가 예상보다 복잡해진 이유에 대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